냄새가 나는군.
이거 게임은 기적인데?
모두 가만두지 않겠다.
아니, 버섯 맞고도 더 버텨야 돼. 빗나가.
어머, 귀여운 짓을 하시네요.
아니요. Haste 좋은데 시더보단 안 좋아. 시더보단 안 좋습니다. Haste가 좋은 건 맞아요. 단지 시더 형님보다 안 좋을 뿐. 과연 빌트가 어떻게 할까? 알겠습니다. 아, 맞다. 빌트 이거 있지? 명중 감소. 두 턴. 그러면은 얘들이 불 3개 들어와서 써봐야겠다. 뭐 어떻게 깨봐야지 뭐.
찬란한 빛이여.
의뢰를 받았으면. 환테네가 죽을라나? 아, 테네브리아가?
어리석구나.
환테네 말고. 한번 내려주고.
실력 좀 볼까?
야, 근데 이거 또 잡아야 되잖아, 이것도.
좀 더 반응해보시죠. 자, 잠들 시간입니다.
시도도 간 사람 은근 많더라고. 시도 좋은데, 캐릭터가. 어떻게 해보자, 빨리. 죽지마! 죽지마, 제발! 내 멘탈.
쟁이들의 냄새가 나는군.
됐어.
하찮군. 백.
그렇지. 제발. 아.
<laughs> 어리석으시군요.
채워!
자,
채워, 채워, 채워. 오케이.
겁내지 마세요. 데스티나의 가호!
야. <laughs> 야, 기도 메타 해야 돼, 이거. 와, 대체 왜 이렇게 했어, 이거. 체력 왜 이렇게 높아? 50렙인데.
날 상대해보겠.
엄청 잘 키우셨네. 지금 명중 감소 걸려있거든요. 머리 위에 보이세요, 이거? 이제 운빨 하면 됩니다. 얘 한 대 맞고, 얘 한 대 맞고, 요렇게 한 대 맞으면 되겠네. 이렇게 세 명에서 한 대씩. 이렇게 세 명에서 한 대씩 맞으면 될 것 같아요. 운빨 갑니다. 뭐 메타 운빨 아닙니까, 이거?
선사할 것은 파멸뿐.
제발. 테네브라 맞으면 죽을 것 같아. 빗나감. 그렇지. 아! 아, 뭐 돼지만 맞음? 야, 하나 진짜. 대신 잘못했습니다.
좀 더 반응해보시죠.
멍멍이가 맞아. 돼지가 아니라. 아, 멍멍이 두 대 맞았어.
실력 좀 볼까?
아, 멍멍이, 씨.
광선으로 보내주마.
완전 기도 메타인데, 이거? 진심 기도. 신의 이름으로.
어머, 귀여운 짓을 하시네요.
아니야, 처음에 이거 쓰지 마. 속도 올리지 마. 아, 빌트를 맞으라고요? 아니, 얘가 맞아야지.
제 이름으로.
빌트는 <coughs> 평타 맞다 죽을 수도 있을걸요? 아니, 얘가 맞아야지. 얘는 빗나가면 한 방에 무조건 있잖아요.
여기다.
빗나가면 한 방에 무조건 있어. 얘가 맞는 거 맞아요. 얘가 맞았네.
겁쟁이들의 냄새가 나는.
이거 너무 너무 빌트를 뭐 거의 뭐 호구 치고 하는데.
어? 어리석으시군요.
한 마리 잡을 수 있을까?
당신만을 위한 악몽.
한 마리. 그럼 기적인데? 한 마리 아예 잡아버린다. 그건 안 되나? 골고루 맞자 차라리.
상대해주지.
여기서 명중 감수 다 걸고.
이 힘을 보아.
그렇지. 이건 엄청 잘 버네 얘가.
찬란한 빛이여.
착하게. 요걸로 나 좀 내리고.
서쪽의 짐승이여.
빌트는 치공인가요? 뭐 아무거나 빌트 데미지죠.
실력 좀 볼까?
좀 더 반응해보시죠.
집빌은 속도 안 갈 것 같은데. 이거 막 올리고 뻘추 하면은 잡을라나?
흐느껴라. 울부짖어라.
이런 식으로 막 못 잡을 것 같은데.
날 상대해보겠나?
잡으려면은 요걸 잡아야 되는데, 요걸 잡아야 되는데. 이게 잡히나? 아, 나 진짜.
겁내지 마세요.
아! 아니 왜 걔야? 다 풀비 많구만 이거. 아, 야, 시청자의 말 듣자. 너가 총알바지 가서 뒤져. 너가 총알바지 하라고.
실력 좀 볼까?
시청자의 말 듣자.
힘으로 간다!
총알바지 가서 안 돼. 얘 못 버텨. 이상하게 운이 안 좋아. 가서 네가 총알바지 하라고.
어머, 귀여운 짓을 하시네요.
오케이? 너가 총알바지다.
짜!
보여. 뭐 못 버틴다 하지 말아라. 네가 맞아. 네가.
하찮군.
피 열나 많이 다는 거 보소.
오거라.
불렀나요? 빛의 이름으로.
테네브리아가 안 맞길 기원하면서 요걸로 한번 밀어주고.
어리석구나. 어리석군요. 악몽.
겁쟁이들의 냄새가 나는.
속도 감소도 있나?
선사할 것은 파멸뿐.
아, 얘 막 때리면 막 두 마리 때려. 오. 야, 못 버티겠네 얘는 그냥.
좀 더 반응해보시죠.
뭐 이렇게 깨야 되냐 게임을.
공포의 저편에서
설마 이게 이런 큰 그림이 집비리 다 잡는 거 아니야 이거?
실력 좀 볼까?
그건 오버하려나? 이거.
찬란한 빛이여.
아, 야, 이거를 다음 턴에 힐을 해줘야 되는데? 근데 죽을 것 같은데 얘. 아니, 이거 이 턴에 힐을 하면은 다음 턴에 힐을 못 먹거든요? 아니, 여기서 만약 힐을 하면은 다음 턴에 살려면 이걸 먹어야 돼요, 소울로. 그러면 그 다음 넘어가면 소울로 못 먹어서 피가 안 차거든요? 에바인데? 이거 평타 쳐야 되는데 무조건. 다음 턴 해야 돼.
하.
아예 각이 안 보여. 제발. 제발, 제발, 여러 명 제발. 그렇지. 제발. 오케이.
하찮군.
어? 아, 느려. 느려, 느려, 느려. 야, 홈런 한번 가자. 다 죽여봐, 니가 한번.
배검 강림.
느려, 느려. 대티가 느려, 대티가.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날 상대해보겠나?
이거 죽여. 이거, 이거, 이거.
을 합치자.
네.
그렇지.
어머, 귀여운 녀석이시네요.
Sleep, sleep, sleep. 한 번만 재워줘, 한 번만 재워줘. 오케이. <laughs> 이게 뭐야?
실력 좀 볼까?
아, 근데 불이 없는데? 힐을 못 주는데? 아, 불이 없어서 힐을 못 주는데 이거 어떡하지? 올려봐, 일단 올려, 일단.
어리석으시군요. 흐느껴라.
올려, 올려, 올려.
울부짖어라.
상대
아니, 힐을 못 줘, 힐을. 여기서 불 먹고 힐을, 어? 저항을 했네? 대박인데? 저항했어.
빛나는
오! <laughs> 버섯 저항함. 개꿀. <laughs> 아, 못 바꿔. 버섯 저항했어. 그 쿨 눌려주는 거 세 턴. 어?
겁쟁이들 냄새가 나는군.
이런 큰 그림이? 설마 깨나? <laughs> 설마 집비리 하드 캐리 하는 건가 지금?
진정한 힘!
이거 게임은 집비리 하드 캐리 하는데? 설마 얘가 하드 캐리를?
좀 더 반응해보세요.
빌트레드 너 이 자식
선사할 것은 파멸.
이거 게임은 너가 하드 캐리 하는 건데?
날 상대해보겠나?
오, 쫀데 집빌?
어리석으시군요.
할 수 있어. 오, 좋아. 빗나감까지 완벽해. 오, 대티가 맞았어.
제 이름으로 서쪽의 짐승이여.
정말 완벽해.
하찮군.
오! 오!
실력 좀 볼까?
왜 이렇게 웃기지?
어머,
오, 오, 턴 올려, 턴 올려.
당신만을 위한
내려오지 마. 오!
찬란한 빛.
어떻게 조합이? 힐러에 턴 밀기 2명에 빗나감 하나. 와우! 와, 이게?
겁쟁이들의 냄새가 나는
깨겠는데? 운 좋으면?
상대해주지.
아, 나 아예 못 깰 거라 생각했거든요.
좀 더 반응해보시죠.
그래도 성의를 보여야 돼서 try를 하고 있는데, 이거 게임은 집빌이 캐리하는? 오, 집빌.
날 상대해보겠나?
오! 부활 한 번 하면서 소울 먹고 데미지 먹이고 쫄 잡고
하지 마세요.
힐도 먹이고.
아!
오,
선사할 것은 파멸뿐.
오, 완벽해.
온돌이야.
<laughs> 어리석으시군요.
오, 집빌.
겁쟁이들의 냄새가 나는 진심으로 간다!
오, 진짜 깨겠는데? 각이 보이는데 완전? 오.
실력 좀 볼까?
아니, 장난 삼아서 말하는 게 아니라 진짜 각이 보여요, 깰 각이.
파멸의 발소리가
오. 와, 집빌로 깬다고? 나 집빌로 깨본 적은 없거든요, 한 번도.
귀여운 짓을
빌트레드나 집빌로는 여기 깨본 적이 없어, 50층을.
찬란한 빛이여.
맨날 트롤 해가지고. 야, 이걸 캐리하면 너 진짜,
어리석구나.
와, 멋있는데? 아, 제가 50층을 빌트레드로 깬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50층을. 왜냐면 맨날 얘가 버섯을,
겁쟁이들의 냄새가 나는
얘를 때리면 버섯이랑 같이 때려서 버섯 하나가 말썽을 피워요, 얘가. 그러니까 버섯을 안 때려서 속도 조절하면서 이제 제가 대응하고 턴 넘어가는 식으로 하는데, 빌트나 빌트레드가 있으면 그게 안 돼요. 얘가 지 먼저 때려버리니까.
좀 더 반응해보시죠.
그래서 힘든데, 와, 이걸? 이거 게임은 집빌 캐리각인데? 하, 따라 하는 건 아니고, 사람들이 따라 하는 건 좀 아니고.
빛의 이름으로.
쩌로! 부활도 마침 한 번 했어, 얘가.
상대해보겠나?
멋있다.
하찮군.
부활 쿨도 저 벌었어. 보여요? 부활 쿨도 번 거?
귀여운 짓을
야, 이거 한 번 더 부활할 수 있어. 이거 대티만 소울 먹으면 되잖아.
겁쟁이들의 냄새가 나는
한 번 더 부활이 돼? 이거 죽은 거 아니야, 이거.
찬란한 빛이여. 휘광이여.
저 죽은 거 아닙니다, 저거.
영광이여.
힘내자, 좀 남았다.
선사할 것은 파멸.
흐최.
<laughs> 어리석으시군요.
와,
아니요.
나 이런 조합 처음이야.
실력 좀 볼까?
정말 대단해.
모두 가만두지 않겠다.
빌트레드로 깨다니.
날 상대해보겠나?
상대해주지.
흐최.
어머, 귀여운 짓 당신이요?
와, 이거 깼는데?
아니요.
지필 부활하잖아 무조건. 와, 댕댕이도 지금 풀피고, 얘 테네브리아가 죽는다 쳐도
겁내지 마세요.
무조건 살아서
서쪽의 짐승이요.
지필 한번 죽어도 되니까.
겁쟁이들 냄새가 나는.
마지막엔 아름답게 빌트레드 형님으로
하찮군.
모든 것을 죽여버리겠어. 천천히 말이야. 와, 빌트레드 형님 좋습니다. 형님. 형님이 캐리했습니다. 빌트레드 형님. 아, 일부러 죽였어요. 일부러 스택 때문에. 와, 이걸 깼네. 대박이다. 아, 깰 정도 상상도 못했어요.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 이걸 깼네. 와, 빌트 형님 최고입니다.